저는 지금 크로아티아고요. 두브로브니크에 왔어요. 여러분, 저는 오늘 부자카페에 왔습니다. 꽃보다 누나에서 나온 유명한 카페래요. 여기는 카드가 안 되고 cash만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.
Ja tebe čekam da me slikaš.
여기서 수영도 할 수 있고 맥주도 먹을 수 있고 되게 좋아요. 우와, 너무 좋은데?
또 먹고 싶은 거.
국물 떡볶이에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요. 국물 떡볶이에 치킨 먹고 싶고, 그리고 곱창도 먹고 싶고 삼겹살도 먹고 싶고. <laughs> 다 먹고 계산을 합니다. 이곳이 main street 거리입니다. 여기에 3초 이상 버티면 행운이 온대요. 자, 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<laughs> 탈락!
볼로그네스.
오징어 튀김, 토마토 파스타, 홍합, 조그만 생선 튀김.
맛있어? 생선? 생선 먹었어?
뭔가 근데 되게 부드럽다.
뭐가 부드러워?
근데 이거 생선 머리까지 먹어요?
응. 그냥 생선 머리라고 생각 안 하면
보지 마. 눈 마주치지 마.
성벽 티켓은 플리게이트, 플리체 게이트에서 구매 가능하고요. 저희는 플리체 게이트로 왔습니다.
가자.
이렇게 성벽은 일방통행이라서 한 줄로 갑니다. 여러분, 여기가 최고의 view랍니다. 저기까지 올라가면 돼요. 하방. 여러분, 성벽 티켓을 사면 저기 보이는 요새를 24시간 안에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아스날이라는 레스토랑에 왔습니다.
근데 이 정도면 진짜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사실 여기 view를 보러 왔는데 존나 먹을 것만 많네.
Yeah, have a fun. Thank you very much. Have a
맛있어, 맛있어. 이렇게 골목골목 가게들이 있어요. 여기가 맛있는 오징어 튀김 가게래요. 테이크아웃해서 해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골목골목마다 이렇게 가게가 있어요. 저녁이면 여기가 다 가득 찹니다. 부자게이트. 저희는 반예비치에 왔습니다. 안녕! 와, 물 진짜 깨끗하다. 벌써 들어감. 곳이고요. 왕복 25유로 정도 듭니다. 우버로 타는 방법은 2만원 정도 들고요. 여러분, 저는 어디 가지?
우리 등대.
저희는 지금 등대에 가고 있습니다. 등대 가는 길. 여러분, 이곳이 등대입니다.